안녕하세요. 아, 광고 촬영, 광고 촬영하고 샵 가서 다운펌하고 머리 좀 자르고 그리고 회사로 가는데 가까워서 그냥 가면서 걸어가면서 라이브나 하려고. 머리 엄청 짧아졌다고요? 거의 안 잘랐어요. 뒷머리, 옆머리만 많이 좀, 아, 뒷머리, 옆머리만 원래 자르는 것처럼 잘랐고 윗머리는 안 잘랐어요. 그리고 오늘 얼굴이 좀 예쁘게 잘 나와서 몬베베들이 광고 찍은 거 나오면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. 오늘 광고할 때 저기 뭐야 그 구찌 귀걸이 끼고 할까 했는데 그 그게 좀 무거워서 귀가 좀 늘어져 보여가지고 그냥 얇은 거 찼습니다. 뭘 짤랑거리고 다니냐고요? 제 그 키링 가방에 달려있는. 겁도 없이 혼자 걸어 다니냐고요? 겁, 겁이 없어서 혼자 걸어 다니는데요?
あんまでもないですよね。
<coughs> 그래도 날씨가 진짜 많이 선선해져서 진짜 걸어다닐만 한 것 같아요. 차 조심하면서 가고 있습니다. 밥은 아직 안 먹, 저녁은 아직 안 먹었는데 아까 그 광고 촬영장 가서 아점 먹었어요. 아점.
왜? 왜? <coughs> 덮밥, 라멘, 돈가스 전문점. 어우. 벽에 원영이 얼굴이 붙어있네. Oh my god, 바뀌었다. 스타쉽의 새 건물로 언제 이사 가냐고요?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얼마나 뒤에 갈지. 매니저님은 웃자고요? 아, 제가 그 혼자 연습할 게 좀 있어가지고 그냥 가라 그랬어요. 먼저 퇴근하라 그랬어요. 다리를 저는 것 같다고? 다리 안 저, 안 저려요. 앞머리가 되게 찰랑찰랑거리네.
가방이요? 가방 뭐 조금 무거운데 뭐 익숙해져가지고 사실. 그리고 신발 바닥에 돌이 꼈나 하고 봤는데 돌이 끼진 않아. 신발 그냥 나이키 신었어요. 와우, 돈가스 냄새. 어머나, 강아지가 한 마리가 있네. 회사 가서 혼자 뭐 연습할 게 좀 있어서. 어, 형! 아, 저, 저, 저 라이, 라이브 하고 있어요.
어, 어, 아니야, 아니야.
아, 가 들어가세요. 어디, 퇴, 퇴근하세요? 어.
어, 아니, 약속.
아, 들어가세요. 다행히 인사할래. 나 라이브 하고 있는데.
누구랑요? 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세요. 아버지 왜 왔어요?
아, 나 잠깐 뭐 연습할 거 있어가지고. 안녕하세요. 어, 여기 바쁘구나. 누구, 누구, 누구 거 하는 거예요? 아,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음에 좀 이따가 걸어야겠다. 조금 이따가 걸겠습니다. 아, 조금 이따가? 아니, 끝나고 제가 뭐, 뭐 올리던지 뭐 버블 오던지 하겠습니다. 금방 또 봬요. 안녕. 사랑하고.